자, 금일은 제가 리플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은 아마 개인 투자자, 내가 코인에 투자를 한다고 하게 되면 진짜 100% 아무도 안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굉장히 유명한 코인 중에 하나죠. 자, 근데 결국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결국엔 우리가 얼마나 바닥에서 추세를 잘 보고 접근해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수익을 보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자, 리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미 이 봉, 장대 양봉이 형성되기 전부터요, 저는 이 아래에서 이미 계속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매물을 박스권에서 소화를 해주고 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왜 방향성이 위로 잡힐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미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예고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딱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된 겁니다. 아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제가 그냥 뭐 거짓말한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저에 대한 실력 및 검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정확하게 제 유튜브 채널에 정확하게 올린 부분들 확인이 되시죠? 이 당시가 7월 12일입니다. 7월 12일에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들인데, 왜 자꾸 답답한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 팩트를 밝혀드린다. 그럴 수밖에 없는 특징적인 이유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정확하게 언급을 도와드렸어요. 최근 급등이 나오기 직전 딱 하루 전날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언급을 해드린 부분들입니다. 제가 이 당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해드렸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저점이 계속 위로 쭉쭉쭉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은 하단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상단으로 위로 올라갈 파워, 즉 추세가 살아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박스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여기 매물, 여기 매물, 여기 매물 소화하는데 좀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여러분들 딱 한 가지만 보면 돼요. 여기 매물을 만약에 소화를 해주고 여기 박스를 리플이 돌파를 해주잖아요. 그럼 그 다음 시험해볼 매물이 여기입니다. 자, 그런데 상대적으로 여기보다 여기 매물이 더 작아요. 그리고 여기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말 그대로 이 기간 동안은 누군가가 매집을 정말 크게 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미 진작에 경고, 예고를 했습니다. 지금 리플이 이제 어떻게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리플을 내가 여기서 놓쳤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주목을 해서 보면 됩니다. 자, 리플이 지금 한 차례 장대 양봉을 형성을 해주고 나서요, 줄곧 쌍봉 형성해주고 밑으로 밀리고 있는 모습이죠. 계단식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첫 번째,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냐, 여기를 먼저 집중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추세를 지금 보시면 위쪽 상단 추세도 고점이 높여가지는 추세고 아래쪽도 저점이 높여가지는 추세가 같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각수렴의 반대 개방형 패턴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여기서 오히려 눌림 나와도 정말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밀어버린다. 물론 여기 아래까지 박스권 상단까지 밀릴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까지는 밀리지 않고 중심부 라인에서 어느 정도 가격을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나서 위로 다시 추세를 잡아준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왜냐? 이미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들의 물량이 나가냐는 겁니다. 자, 세력들의 물량이 나가면 개인들끼리 싸워봤자 이 가격 많이 움직일 수도 없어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확실하게 대금이 들어왔는데 눌리는 구간들의 수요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반등이 나와주는 국면에서는 대금이 다시 들어와요. 그리고 앞쪽에 대한 대금도 지금도 안 나갔습니다. 그 말은 여전히 세력들의 물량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 과연 리플의 파괴력, 리플의 힘은 어느 정도까지 나와줄 수가 있냐 이거죠. 자, 그러면 제 영상 아마 처음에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아래쪽 박스권에 매물이 워낙 두껍다고 말씀해드렸어요. 근데 이 매물 소화하고 올렸습니다, 위로. 근데 여기 위에 매물은 두껍지가 않아요. 그 말은 어마어마한 상승력이 분명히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굳이 막 리플 가지고 주구장창 뭘 설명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차트가 이미 전부 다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가 리플을 정확하게 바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사인을 드렸냐? 이것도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겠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실 겁니다. 제가 리플 여기서 매수하라고 사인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거 다 수익 드셨을 텐데 내 영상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것도 거짓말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차례 더 검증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7월 10일 오후 2시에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연락처죠. 4951-8464번 약 저한테 문자로 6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이 285분이었습니다. 전날. 자, 그래서 제가 그분들은 주소록에 전부 다 추가를 해서 총 리플 코인을 문자로 전송을 해드린 내역입니다. 아래가 이제 주소록 부분들이고요. 자, 보시면은 리플 코인 630원 이상의 매수가, 630원 이하입니다. 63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900원 이상, 손절가는 610원, 매수 근거 매물 소화 예상, 매수 이후 급등을 예상을 한다라고 하고 미리 선침의 전략으로 종목을 보내드렸어요. 자, 그때 당시 그러니까 7월 10일이 언젠지 여러분들 체크를 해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딱 이때 양봉 뜬 날 있죠. 양봉 뜬 날, 이때가 딱 7월 10일입니다. 이때 제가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딱 이틀 눌림이 나왔어요. 눌림 이후에 정확하게 이 시세 급등 초입을 잡아주는 선에 딱 반등이 정확하게 나와주면서 이때 당시에 1100원 언저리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목표가 900원 이상이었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날 리플이 급등이 나와주고 나서 답장이 진짜 많이 왔습니다. 감사하다라는 답장 문구도 굉장히 좀 많이 왔었고, 그리고 정말로 뭐 몰빵을 했었는데 이번에 김프로님 때문에 뭐 수익을 좀 많이 봤다. 그래서 뭐 감사의 의미로 뭐 선물을 보내주겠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바래서 보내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말 여러분들 부담을 안 가지셔도 되시고요. 그냥 여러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을 수 있는 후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감사하다라는 문자 부분들은 제가 정말 감사하다고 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이 선물 부분들은 절대 부담을 가지시고 혹시라도 이런 것 때문에 문자를 못 보낸다 뭐다 이렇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여러분들 기회는 매번 살아 있어요. 왜냐면 이 선에 다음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정확하게 여러 종목을 다 뽑아놔요. 그 중에 딱 하나의 코인만 여러분들한테 딱 분석을 해서 문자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 문자 따로 못 받아 보셨겠죠. 자, 그분들도 여전히 기회 살아 있습니다. 자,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010-4951-8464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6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6이라고 들어온 문자에 있어서는 그 다음 날 혹은 또 그 다다음 날 언제든 갈 수 있을 만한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매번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문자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 바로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제 차트 자세히 보시면 이 주황 색깔 선이 다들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자, 이 선은 그냥 여러분들 쉽게 말씀해드리면요, 매수 매도를 하게끔 도와주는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매수를 바닥에서 잡을 수 있게 도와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캔들이 이 선을 지지받거나 돌파하는 이런 구간들 있죠. 그리고 이런 구간 여기, 그리고 최근같이 이런 구간들, 여기서 매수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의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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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분들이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러분들이 또 하나 못하는 게 손절이죠. 손절은 이 선을 이탈하는 이 라인대에서 여러분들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굳이 이걸 여러분들이 버틸 이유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기회비용을 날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요, 이미 제가 이 수식값 전부 다 알려드려가지고 지금도 매우 개별 매매하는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제 영상 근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수식값 전달 못 받으셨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 한 번 더 공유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수식값만 여러분들 드리는 게 아니라요, 설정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요, 010-4951-8464번 제 개인 연락처로요, 여러분들 숫자 6만 간단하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영상 끝나는 대로 숫자 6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수식값 설정하는 방법을 전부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